아니 시장도 갈 거예요.
아니 아까 거기 갈비탕이랑
6월 7일 오늘 장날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선산입니다. 선산. 오랜만에 다시 유튜브를 켰습니다. 오늘도 주전부리 좀 찾아보려고요. 조전부리, 주전부리. 뭐가 맛있을까요? 가게는 아는 분이 봐주셔서. 이런 거 얼마씩 하는 가방? 이런 거 갖다 놓을까? 이런 거 얼마래요? 얼마예요? 얼마인고?
약속으로 하면 이래가 댕기고 하려고 하는데 사람이 없네.
얼마인고 이게?
사람이 있어야지.
나도 몇 개 사다가 가게 갖다 팔아. 에헤. 오면서 물어볼까? 가격대만 알고 가려고. 에이 마라 차. 몰란가?
가격이 2만 원, 15,000원, 18,000원, 2만 원.
아, 2만원, 15,000원 싸네. 뭐를 맛있는 걸 사야지요. 뭘 사지? 날 사랑하지.
내가 하나 방천에 댕기다 나게 뭐 사러. 아줌마 뭐 똥 싸다 덩어리 이게요.
매실, 이거 매실 담으면 되는 거죠.
까만 옷에다가 제비 똥을 싸가지고.
오, 매실 많이 나왔네. 완두콩도 나왔어요. 완두콩. 안녕하세요. 예. <laughs> 옷장사 안 하고. 예.
오이 살려면 사도 돼, 이제.
뭐를 맛있는 걸 사지, 좀 벌려 사야지. 순대를 사볼까. 녹두, 오마야, 뻥이 터지고 나. 계란도 사야 되는데. 급한. 아,
야, 빨리 가. 반찬 내놨어.
내려오면서 좀 우버스. 그것은
밥 먹었어요?
두 개 5,000원이요?
아, 우리 도시락 싸왔어. 먹을 게 없어갖고 그냥 밥만 싸.
아몬드 이거 살까?
점심 먹었어?
아몬드. 볶아놨나?
그 창란 삼촌 먹을 수 있나? 창란 젓갈 무 썰어갖고 해놓은 거.
볶아놨나?
아, 오이도 있고. 아니, 요거 오이하고 창란하고 그 마늘 살짝 쪄가지고 고추장에 무친 것도 있고.
이거는 해다몬드가 아니라? 요거는 얼마고 이건 어떻게 해요?
세 가지.
요거는 요게도 맛있는데.
아니, 점심을 그러면 안 먹었어?
요거 이모 10,000원, 10,000원씩 해주세요.
점심을 안 먹었어? 닭가슴 먹었어? 아, 반찬 뭐 맛있는 없으라고 막 다 먹어. 마늘 그거 살짝 쪄가지고 내가 무친 거라, 고추장에. 뭐 맛이 있으면 없으나 먹어.
요거 10,000원씩 주세요. 요거. 요게 더 맛있어요.
오이지가 이번에 작게 줬더라.
이거 좀 눅눅하고. 요거는 좀 안 돼요, 요거는.
동생도 먹었어? 응. 밥을 먹지.
네.
아이씨, 김밥 좀 먹어. 고기는 그냥 물에 말아갖고, 오이지 해갖고, 밥 말아가지고 물에 말아가 먹어.
네, 많이 파세요. 예. 견과류가 콜레스테롤 좋다 그래가지고. 어디가 먹어요?
다슬기 10,000원요.
아.
진또배기. 진또배기. 계란도 사야 되고, 계란 저쪽에서 살까? 계란은 다음 장에 사야 되겠다. 뭘 사지? 국화빵 살까? 게장 장사고. 나도 맛을 한번 볼까? 낙지가 없네, 맛볼 게. 아니, 좀 맛 좀 보고 해.
아, 예, 맛 보시면 됩니다.
없어요. 다 먹었어.
젓갈은 저희 따로 맛보기 안 빼놨어요.
없어요. 누가 한 개만 찍어 먹으면 돼요.
뭐 찍어드릴까요?
낙지.
나오면 안 돼.
얼마씩 팔아요?
10,000원이요? 안 매운 걸로 맛 담아드릴까요? 아, 10,000원씩 해야 돼요? 네, 기본 10,000원.
조그마한 거 주세요.
엄마가 있으면 계속.
홍합김치도 맛있네. 맛있다. 김 여사 안녕하세요. 이거 5,000원치 하면 얼마나 되노?
5,000원 20개.
어? 20개. 5,000원치만 줘봐, 이모.
왜? 그렇게 많이 사노?
많이 살까?
아니, 왜 그렇게 많이 사노?
아, 손님이 지금 가게에 2명 있어가지고 나눠 먹으려고. 김 여사 대박 났어요. 5,000원짜리 하나 있는 것 같은데. 가게 고락하면서. 언니 옥수수 저것도 하나 줘요, 옥수수.
뭔 맛이게요? 뭐, 손님 많나?
오늘 그래도 뭐 앉아 노는 사람이 있어. 한 20만 원씩 팔았어. 옥수수도 줘요, 옥수수. 응.
소스 한 개요?
어, 옥수수 하나. 맛있는 걸로 줘.
3,000원 할까요? 예.
옥수수 달라 큰 게. 아, <laughs> 잔돈 안 줘도 돼. 아, 갈라주려고. 5개 들은 거 없나? 3개 들었나?
두 봉지는 5,000원 드려요.
아, 그래, 그거만 주세요, 그러면. 응. 네, 많이 파세요, 님. 응, 놀러 와요. 갔다 가야지. 아까 3개짜리 들은 그거 한 개씩 갈라 먹었나? 아, 3개 들었네. 바나나도 있고요. 이거는 희한하네. 오이가 고추가.
일반 오이에 10배. 미니. 그냥 끓일 때 그냥 드십니다. 그냥 먹기도 하고, 야. 피클. 지금 파프리카 많이 나옵니다. 파프리카하고 피클. 그리고 또 소박이. 소박이 나오면 멋지다.
소박이.
보이 된다. 얼굴이 막 예뻐진다. 몸매도 막 S라인 막 되고. 안 사요.
<laughs>
그렇게 이야기해도 안 산다.
2,000원치만 줘요.
이전에는 못 판다.
3,000원에도 한두 개 빼면 되지.
안 판다.
차. <laughs> 어머야. 고등어는 한 마리 얼마씩 해요? 한 소고리 10,000원, 한 3,000원씩 하네.
이건 안 사고?
다슬기도 잘 팔리네. 2,000원치를 뭘 더 살까? 콩나물 살까? 한 소쿠리만. 오늘 주말장이라서 사람들이 많습니다.
그냥
도 있고요.
뭉치잖아.
내 이자 본다. 나 또 이자 본다. 그래 같이 생각하고.
너 너무 먹어.
알도 따로
나 올라왔는데. 그만 좀 아, 지금 조금 더 놀려 목욕하는 데까지.
그래.
예. 그라고. 이거는 지나왔는데. 아, 그건 아니지. 일단 내가 밑으로 내려가야.
저쪽으로는 못 가게 너무 많아요. 바글바글. 와, 저 아저씨 오이 올라서가지고. 한 바구니 5,000원.
다음 장에는 가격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.
사장님 오이 2,000원치 주세요. 2,000원치. 잔돌이 이밖에 없어.
2,000원치요?
예.
또 언니 안 무겁나?
안 무거워.
이제 3개요.
예, 그것도 많아요. 자, 많이 파세요.
예.
마당에. 마당 밭에. 200대. 행주공사요. 5,000원.
안녕하세요. <laughs> 매실 팔러 왔어요. 나 많아요 지금. 가방을 이거 어디서 띄워갖고 파는 거야, 니? 가방. 어. <laughs>
아니 언니가 목욕탕 하는데.
내가 좀 몇 개 갖다 놓고 팔을까 싶기도 하고. 좀 싸게 주면 안 돼요? 이거 좀 싸게.
어, 됐어요.
예. <laughs> 예, 예. 한 개 얼마씩 파는데? 2만 원, 2만 원. 그 뒤까지 갈라가기 멀어가지고 또 띄우면 되는데.
알았습니다.
2만 원, 그렇지.